네, 반갑습니다. 울산유토피아카오디오입니다. 자, 오늘 작업 차량 올뉴 말리부 차량입니다. 올뉴 말리부 차량 순정 인포팩 칠 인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. 현재 내비게이션이 불량입니다. 긴급 업데이트, 유에스비 업데이트 파일을 확인 중입니다 라고 하면서 계속 진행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내비뿐만 아니고 라디오를 빼고 다른 화면은 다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유에스비도 안되고 아무것도 먹통인 상태에서 차주님께서 답답하셔가지고 안드로이드 올인원 구 인치로 교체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. 자, 기존의 후방 카메라 그대로 쓸 겁니다. 후방 카메라는 그대로 쓰고 구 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변경된 작업 들어갈 겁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작업 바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오늘 차량 올뉴 말리부 차량 구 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고, 자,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확인 중입니다 라는 에러 메시지와 함께 더 이상 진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구 인치 교환 작업 진행 들어갑니다. 자, 현재 올뉴 말리부 마이링크 차량 작업 다 마무리되었습니다. 자, 기존에 순정 오디오가 고장이 나서 이렇게 작업이 다 마무리가 된 올뉴 말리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후방 카메라는 순정 후방 카메라 그대로 적용을 하였습니다. 순정 후방 카메라 적용되고 옆에 장애물 보이실 텐데 이 장애물 표시까지도 다 활성화되었고요. 자, 집중키 마감재 다 쓸 수 있습니다. 집중키 마감재 쓰실 수가 있고 핸들 리모컨도 다 호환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핸들 리모컨 다 호환이 되고 있고요. 자, 지도는 아틀란 쓰리디 지도입니다. 지도 아틀란 쓰리디 지도 활성화되었고, 자, 그리고 이 제품 살펴보면 뭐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부분은 로그인, 로그인을 해서 기존 거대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. 자, 로그인해서 쓰시면 되고, 공조 화면, 공조기는 캔버스를 통해서 이렇게 다 활성화되는 모습 보이실 텐데요. 자, 오늘 작업 같은 경우는 팔 인치입니다. 순정이 팔 인치고 마이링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팔 인치 마이링크에 앰프 옵션은 자, 보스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. 보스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. 자, 이 차량 순정 오디오, 즉 순정 모듈이 고장이 나서 유에스비도 안되고 옥스도 안되고, 자, 이런 상태에서 저희 유토피아 카오디오 찾아오셨는데요. 자, 유에스비는 순정 유에스비 자, 살려서 시공해 드렸습니다. 자, 순정 유에스비 다 쓸 수 있는 거 확인되실 테고, 나머지 기능 같은 경우는 기존의 안드로이드 방식대로 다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지보드도 다 설정해 드렸고요. 이제 지피에스도 현위치 잘 잡고 있습니다. 음, 지피에스는 아마 이 외장을 밖으로 빼면 지피에스는 잘 잡힐 것 같습니다. 현재 매장 안이라서 지피에스를 조금 못 잡고 있는 게 보이실 텐데, 자, 나머지 부분은 자, 사운드도 다 잘 나오고요. 뭐 티맵이라는 지도는 로그인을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라디오도 잘 나오고요. 그리고 비디오 플레이. 자, 에이피피가 천이백팔십 풀 에이치디까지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디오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기존의 순정 후방 카메라 다 살려드렸고, 순정 유에스비 그리고 핸들 리모컨, 캔버스를 통해서 다 활성화해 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작업 올뉴 말리부 팔 인치 마이링크 차량에 적용된 구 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입니다. 자, 순정기등 모두 다 활성화해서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울산 유토피아 카 오디오입니다. 감사합니다.